가족끼리 법적 다툼이 생길 경우 모르는 사람하고 싸울 때보다 훨씬 더 감정이 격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사실 우리가 생각해보면 태어날 때부터 가족들이랑 갓난이 때부터 가족들이랑 사이가 안 좋은 경우가 있나요?
이 드라마에서만 보던 상속 문제, 그리고 면접 교섭권 문제, 이런 것들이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일어나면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변호사는 어떻게 해결하나요?
그거를 저희가 이제 들어보려고 오늘의 전문가를 모셨죠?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변호사는 과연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고민을 하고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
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주제에 대해서 정말 살아있고 생생한 주제를 전달해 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네, 김대규 변호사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온세 법률사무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대규 변호사입니다.
자, 김대규 변호사님께서 보시는 가족 간의 법적 다툼의 특징은 뭐죠?
음, 음,
결국엔 돈 문제죠. 그러니까 상속이나 뭐 아니면 유류분 청구 뭐 이런 부분.
네. 네.
그러니까 돈 문제가 가족 간에 이제 발생을 하게 되면요, 굉장히 오랜 시간 그 돈 문제들이 쌓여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리고 일단 당사자들 기억부터가 조금 굉장히 희미합니다.
맞아요.
이 한 가지 더 좀 특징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이런 가족 간의 돈 문제가 그러니까 민사소송으로 시작은 하되 결국에 이제 감정싸움으로 번지게 되면은 다른 이제 부가적인 소송, 뭐 고소, 맞고소 뭐
네. 네. 네.
어.
이렇게 이어지는 문제가 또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아는 사건 중에서도 이 누가 이 리모컨을 갖다 집어 던졌는데 이걸 갖다가 이제 폭행을 당했다라고 이렇게 형사 고소로 이제 이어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김대규 변호사님께서 최근에 이런 가족끼리의 법적 문제를 조정을 통해서 해결하셨다고 들었는데 간단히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일단 조정 제도라는 게 뭔지부터 좀 설명 부탁드려요.
아, 네. 일단 조정제도라는 거는요, 그러니까 모든 분쟁 사건에 있어서 국가의 조정기관이 당사자 쌍방의 주장을 절충해서 화해의 성립을 꾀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어, 당사자 서로, 양 당사자 서로의 양보와 타협으로 조정이 성립되는 것이죠.
네.
일반 소송보다는 소송 당사자들의 의견이 좀 더 충분히 반영되고, 그리고 서로에게 유리한 해결책이 제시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조정은 뭐 이혼 사건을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활용이 되고 있어요.
네.
음,
김 변호사님께서는 어떤 사건이었던 거죠?
최근에는 저희가 면접 교섭권 신청을 했었던 사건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그냥 신청 사건이었던 것인데, 그러니까 조정으로 회부가 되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조정 결과 직접적인 만남으로의 해결책이 나오진 않았지만 간접적으로나마 조금씩 이제 어, 면접의 기회를 확대해가는 방향으로의 조정이 성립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럼 이런 조정 과정 중에서 이 변호사의 역할은 뭐죠?
음, 근데 이 조정이라는 것이 굉장히 일단은 다양해요.
네.
일단 아동 전문가인 조정위원이 아이들을 먼저 봐요.
네.
그 나름대로의 뭐 그림이라든지 뭐
아.
음,
아니면 글이라든지 이런 방향으로, 그리고 확인을 하고 또 그걸 판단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지금 시점에서 친부가 필요한가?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자랐을 때 올바른 어떤 성관념이라든지 나중에 아버지가 되었을 때 정상적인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아버지의 역할이 지금 필요한가? 뭐 이런 것들 나름대로 이제 정하는 거죠.
음.
네. 그렇다면 이 처음에는 이제 변호사는 소송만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셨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이런 조정제도에 실제로 가셔서 성격 파탄인 사람하고도 얘기해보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변호사로서 느끼는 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떤 거죠?
음.
일단 그 가족 간에서 생기는 소송이 많죠.
네.
뭐 비단 돈 문제뿐만이 아닐 수 있고요. 근데 공통되게 느낀 점들이 뭐냐면은 음.
네.
가족 간의 어떤 소송이 시작돼서 그게 결론이 나게 되면은요, 더 이상 가족이 아니게 돼요.
네.
그러니까 이제는 음, 남보다 못한 사이가 돼버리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아마 소송이 끝나서 서로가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왔다 하더라도 어, 연락을 안 하실 것 같아요.
네. 음.
음.
제가 받은 느낌은 항상 그거였어요.
네.
그러니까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정말 꼴보기 싫었는데 정말 싫은 줄만 알았는데 갑자기 만났는데 막상 보니까 괜찮은 거예요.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앉아가지고 갑자기 한마디 던지는 거죠.
음.
막상 보니까 좋네. 막 마음이 녹아내리는 경우도.
뭐야, 이거 연기야, 뭐야.
뭐 그
<laughs> 그리고 지금 가족 간의 법적 다툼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아니 가족에 대해서 굉장히 뭐 이렇게 다 가족은 안 좋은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증거, 아니, 증인이 계시잖아요.
음. 음.
이 이런 가족 간의 법적 다툼 그리고 조정 이런 거를 다 겪고도 지금 결혼하셨다는 거 보면은 희망이 존재한다는 거.
네, 결혼은 신중하게 하십시오.
아, 갑, 갑자기? <laughs> 갑자기요?
저는 신중하게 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김대규 변호사님과 강성신 변호사님과 함께 가족 간의 법적 문제에 대해서 아주 살아있는 얘기들을 나눠봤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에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답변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답변 달아주실 거죠?
네.
<laughs>
<laughs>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